지금 팔자좋게 여행할 때가 아닌데 뭔가 요즘 엄마도 저도 지금 아니면 또 언제라는 생각에 다시 여행을 함께 다녀왔어요.
알았어.
사람 사는 인생이란 게 해야할일, 해결해야할일 산더미잖아요. 한 개 해결하면 또 하나의 숙제가 나타나고 당장 눈앞에 놓인 문제의 해결에 급급하고.
오늘 음식 쓰레기 넣으라고 한 건가 봐.
아, 진짜?
가끔 너는 싱글이고 너 하나 먹여 살릴 돈만 벌면 되는데 무슨 걱정이냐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근데 그게 또 아니거든요. 문제라고 생각하면 문제고 걱정이라고 생각하면 걱정인데 좀 그냥 오늘은 지금 당장 기분대로 살려고요.
대관람차라는 거지, 저거가. 와, 여기 오길 잘했다. 이거 봐.
제 나이가 나이니만큼 주변에 아픈 사람, 다친 사람 많이 보니까 자꾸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다가는 내일이 없겠다라는 불안감이 있어요.
우와, 여기 사는 사람들 진짜 좋겠다, 그치? 이거 바닥도 예쁘지, 이렇게. 어머, 이거 해마야? 이거는 불가사리랑 조개야. 내가
엄마와 저 서로 많이 달라서 여행 중에도 싸우고 화해하고 그래요.
아, 좋다. 물 뿌려줘서.
사실 저는 가족 얘기하면 울화? 화가 많이 났던 사람이에요.
다리 하나 또 건너면은 영랑호가 나오, 영랑교? 여기 집들 너무 부럽다, 진짜.
그래.
어머머머. 이거 완전히 영화의 한 장면인데.
그치만 나이 들어감에 따라서 맘속에 담은 울화는 제 자신을 다치게 한다는 것을 깨달았고 아무리 100세의 시대라지만 이제 저도 50 거의 반백살 가까이 돼가니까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는다라는 것을 잘 알아요.
물 끓여 먹어.
그래서 오늘이 내 마지막이란 생각으로 사람을 대하고 그리고 살려고요.
속초 중앙시장 방문은 이번이 두 번째인데 여기 왜 술빵 줄 서는 데 있잖아요. 여기 처음 줄 서봤는데 제 입맛에는 옆골목의 다른 술빵집의 빵이 더 막걸리 술맛이 더 강해서 좋았어요. 엄마랑 저 여행한다니까 저희 동네 이모님이 반나절 조인하셔서 점심 같이 했어요.
우와.
섞어서 먹는 거야?
응, 응.
응. 또? 그래, 이게 안 쉬면 그러기 싫은 거야.
아니야, 나는 이걸 넣어서.
응. 그냥 국물
응, 먹어봐.
속초에 물회 맛집 많겠지만 저희는 진짜 아무데나 들어갔거든요. 근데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그래. 아니, 교통 벌써 가까워. 그 화령 그 저 시장하고도 몇 분 안 걸려.
여기 기본이 6,000원이구나. 저 아저씨가 알려주겠다.
저 설악산 안까지 들어가는 거 처음인데 감탄했어요. 너무 아름다워요.
여기도 있네. 이거 어디로 가는 거야? 아이스크림 하나 먹어?
응, 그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다.
맛있겠다. 좋다, 여기는. 응?
응.
그러니까 좋긴 좋아.
저희 원래 설악산 등산 계획 없었는데 입장료 무료라는 것 이번에 여기 와서 처음 알아가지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흔들바위까지 가게 됐어요.
이거 봐. 부처님 있어.
어머,
엄마는 고등학교 때 수학여행으로 설악산 와서 흔들바위까지 올라가 보셨대요. 저는 고등학교 졸업 후 친구들과 설악산은 와봤지만 이 안까지는 처음 들어와 봐요.
와.
내가 둘이 쓴 게 이쁘다.
응.
저는 풍경을 영상에 담거나 사진 찍는 거 좋아해서 그런 거 관심 없는 분들은 오늘 제 영상이 다른 때도 <laughs> 그렇지만 지루하실 수도 있어요.
요번에 속초 올라올 때 망상해수욕장에서 정동진 거쳐서 왔거든요. 근데 그 아름답던 망상해변도 뭔가 예전 느낌이 아니고 정동진은 완전히 모래해변이 없어져서 깜짝 놀랐어요.
이거?
항상 가봐야지 가봐야지 생각만 하다가 예전 학창시절 생각하고 갔더니 여기가 맞나 싶을 정도로 몰라보겠어요.
아, 힘들어. 아, 얘네 왜 이래. 저기 흔들바위야?
아, 이거 지금 이렇게 누르면 돼요?
아니요, 그냥 지금 찍고 있어요.
아.
또 나무가 나뭇잎이 흔들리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기다려주지 않는 게 인생인데 진짜 시간 있을 때, 기회가 될 때 하고 싶은 것 하고 보고 싶은 것 보고 먹고 싶은 것 먹고 살아야겠다 생각해요, 요즘.
오늘 산 술병이에요.
내일 날씨 좋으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은 바닷가 갔다가 또 오늘같이 일정할까? 가서 오늘 설악 출발점 신흥사 흔들바위, 내일은 출발점 비룡폭포.
오늘은 이거 사온 거 영상 좀 찍어봅시다.
콜라는 내가 주지 말라 그랬어.
왜?
엄마 먹고 싶었어? <laughs> 아니, 그 대신 콜라 값도 포함된 거지만 그 대신 더 비싼 걸로 바꿨지, 내가. 바삭바삭하다.
아, 물 다 끓었어?
근데 국자로 갖고 올게.
이제 갖고 올게.
외국 남자분도 하이킹하고서 왔나 본데. 빨리 널어놨더라. 조금 늦지 않지만
괜찮아. 비비큐라 좋다.
소스 담가봐. 관광객이 예전에 비해 얼마나 줄었으면 설악산 근처 숙소들이 다 흉가처럼 변해버렸어요.
금방 나 이거.
근데 저도 해외로 여러 산 많이 다녀봤었는데 설악산 진짜 아름다운 것 같아요.
연곡해변.
너 이거 거꾸로 해갖고 너 가면서 찍어.
나? 나는 나를 안 찍어.
저는 혼자 여행하면 좀 꼼꼼하게 계획도 짜고 맛집도 알아보는 편인데 한국에서 엄마와 여행할 때는 진짜 아무 계획 없이 떠나고 싶을 때 무계획으로 떠나는 편이에요. 속초 해변, 장안항 너무 좋았고 화진포로 올라가면서 해변 한 곳 한 곳 둘러보는데 아야진도 너무 예뻐요.
이건 먹을 수 있는 건가? 오이.
바닷길 따라 여행하면서 느낀 점은 이 사람들은 어떻게 이런 좋은 곳을 다들 알고 찾아와서 캠핑이며 바다 낚시들을 할까? 참 인생 재밌게들 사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일상에서도 얼마든지 그리고 틈틈이 여행하면서 살듯 살 수 있는데 저는 일상에서의 잔잔한 행복을 자꾸 미루는 버릇이 있어요.
오징어 있어? 어?
너 조그만 치워드려, 치워드려.
오, 우와. 뭐가?
응.
<laughs> 응, 응, 응.
오돌오돌.
와.
우리 얼음도 있는데 얼려도 되겠다, 그죠, 엄마? 어? 애기야, 이거 가질래? 이거 소라래. 이거. 오.
감사합니다.
이거 봐, 엄마. 색깔.
너무 예쁘다.
BTS 앨범 촬영지라서 굳이 찾아온 것은 아니고 해변도로를 지나다 보니까 들르게 되었어요.
아유, 또 올라가. 다리 아파.
이 마을은 보니까 낚시 좋아하시는 분도 많이 오고 또 잠수, 스쿠버 다이빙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와.
어쩜 저만 빼고 다들 이렇게 활동적인 취미생활을 하면서 살아가는지 집콕만 하는 제 인생의 시간이 아까워요. 오징어랑 코다리 말리는 가게에 우연히 들러서 코다리를 사고 물회 맛집을 물어봤어요.
와, 오징어 봐. 맛있게 생겼다, 엄마, 그지?
맛있어요.
응.
응, 또 언제 오냐? 저기 가져가. 응.
익히는 거 없고 아무 딱 건너도 돼요.
여기 물회 맛있어요?
네?
여기 물회 맛있어요?
물이 제일 맛있어요.
어디요?
방송호수 대신. 방송호수.
그냥 앉을까요? 구석에서? 그냥, 네. 우뭇가사리. 명태 같은데?
명,
진짜 맛있어.
음,
백김치.
그 집에다 대면하고 너무, 진짜 감동이다. 어머,
엄마 이거 좋아하잖아.
응, 응? 여기 사진 찍었다. 사진 찍고 가자. 아, 대단하다.
와. 아, 배불러.
지난번에 남해 여행할 때는 이동하면서 식당 찾기가 어려웠는데 동해 쪽은 바다 해안도로를 끼고 여행하니까 맛집이 너무 많이 보여요.
어떻게 이런 색깔이. 신기하다. 조금 들어가 보자, 엄마.
이번 여행의 마지막 코스 설악산 비룡폭포. 저는 이번에 완전히 설악산의 아름다움에 빠졌어요.
우와. 흔들린다.
엄마는 중간에 휴식을 길게 취하시고 저는 계속 비룡폭포까지 올라갔어요.
전망대 보고 내려가는 중이에요. 저희 엄마는 중간에서 저를 기다리고 계세요.
오늘 영상은 나레이션 자제하고 자연 소리 그대로 담았어요. 저 나중에 여행 유튜버 하고 싶은데 이렇게 밋밋하게 여행하는 유튜버 되면 망하겠죠.
어쩜 이렇게 편안하게 자고 있지? 어쩜 이렇게 예쁘냐, 집이? 와, 집 너무 예쁘다.